시작할게요. 어, 여기 봐도 돼? 어, 니네는 뭐 책 볼 필요 없고 집에 가서 책 구경하면 되고. 음, 일단은 쌤이랑 뭘 한다고 얘기했냐면 쌤 도형. 어, 우리가 삼 분기 내용이 다 도형이에요. 그럼 가장 첫 번째 단원에서 뭐가 나오냐면 도형의 가장 기본 요소, 도형을 이루는 게 뭐가 있는지 어, 세 가지 있어요. 점이랑 선이랑 면. 이게 그냥 가장 도형의 기본 요소야. 점이라는 건 그냥 얘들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점, 점 알잖아, 그지? 선은 얘들아 점이 엄청 많이 모이잖아? 점이 무수히 많이 모이잖아? 그럼 선이 돼. 그 다음 면은 선이 무수히 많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뭐 모여가지고 그래서 이런 면이 되는 거야. 얘네가 지금 도형을 이루는 하나하나의 요소들이야. 가장 기본적인 거지. 이런 게 없으면 도형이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알겠지? 어. 도형의 기본 요소인데 이거에 대해서 할 건데 일단 도형에 대해 좀 얘기를 좀 할게요. 도형. 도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평면 도형이랑 입체 도형이라고 알아? 어, 뭘 평면 도형이라고 할까? 뭘 평면 도형이라고 할까요? 입체 도형이랑 평면 도형의 차이점 알겠어? 뭔데? 납작하고 튀어나오고, 납작하고 튀어나오고, 면의 개수? 오, 다 그래도 어느 정도 아는 것 같아. 어, 납작한 거, 어, 면의 개수가 뭐 더 적고 막 이렇게 이런 느낌인 거 알겠지? 그냥 평면 도형이라는 거 우리가 스케치북에서도 그릴 수 있는 거, 그지? 입체 도형은 뭐야? 진짜 입체적이라서 우리가 막 만질 수도 있는 그런 느낌 아니야. 그지? 어, 입체 도형이라는 거는 우리가 진짜 완전 입체적인 쓰리디. 얘는 그냥 쉽게 말하면 투디. 그지? 얘는 쓰리디. 이런 도형들이 가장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일단 평면 도형에 대해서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천천히 입체 도형에 대한 설명을 조금씩 할 거야. 음. 근데 중간중간 입체도 나와 있긴 해. 알겠지? 어, 이런 크게 큰 틀로 잡으면 이런 것들이고, 어, 또 나오는 용어 설명이 교점이랑 교선. 오늘은 너무 기본적인 요소들을 할 거라서 좀 그냥 용어 설명? 이런 게 많아요. 알겠지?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점이랑 선이랑 면이 모여서 도형을 이루고 도형에는 크게 평면 도형이랑 입체 도형이 있구나. 그냥 용어 설명들을 하는 거야. 음. 그 다음 교점이랑 교선이라는 용어는 뭐냐면 일단은 이 교 있지 얘들아. 교. 지금 이 도형 파트에서는 교자가 들어가잖아? 그럼 무슨 말이냐면 만난다란 뜻이야. 그러면 지금 교점이라는 거는 만나는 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교선이라는 거는 만나는 선. 음. 그러니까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교점이라는 게 이렇게 여기 지금 두 직선이 있어? 두 선이 있어? 얘네가 만났지. 한 점에서 만났지. 얘를 만나는 점이라고도 그냥 쉽게 말할 수 있지만 만나는 점 쉽게 줄여서 교점.
이렇게도 말하는 거야, 이렇게도. 알겠죠? 그 다음에 교선이라는 건 뭐 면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또 면이 있어. 그러면은 이 면이랑 이 면이랑 일단 만났죠? 눈으로 봐도 만났지. 근데 만나게 되는 여기 선 있지, 이거. 얘네가 만나게 된 이 선 있잖아. 얘를 만나는 선이라고도 말해도 되지만 여기서는 교선이라는 용어로 부를 거예요. 만나는 선, 만나는 점. 앞에 교자 들어가면 만난다라는 뜻이구나 라고 받아들이면 돼. 여기까지 어려운 거 전혀 없죠? 어, 그냥 용어들 설명하는 거니까. 이제부터 조금 조금씩 헷갈릴 거야. 왜 핸드폰 왜?
전화
전화 왔어요? 누군데?
<laughs> 친구예요.
아, 친구예요? 어, 친구 전화 받으면 안 돼?
네.
음. 봐봐. 일단은 선에 대해서 조금 얘기할게. 선에 대해서. 직선, 반직선, 선분. 얘네가 다 선이거든? 음, 니네가 지금 배워야 될 다 선들이야. 이거 셋의 차이점이 뭘까? 직선은 뭘 직선이라고 할까요?
쭉
쭉 그어져 있는 거? 쭉 그어져 있는 거? 그럼 선분은? 아는 대로 얘기해도 돼. 니네가 모르니까 학원 다니지. <laughs> 그지? 어, 그냥 이럴 것 같다. 그냥 이런 느낌? 직, 직진하는 선?
직진하는
쭉 그어져 있는 선 둘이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네?
네.
맞아. 아, 완벽한 설명이야, 진짜. 잘 봐. 직선이라는 건 이렇게 선이야. 그냥 선, 선인데 쭉 직진하는 거야. 끝이 없어. 끝이 없이 끊임없이 가고 있는 선을 직선이라 그래. 그럼 내가 왜 여기까지 그렸냐? 못 그리니까. 내가 어떻게 끝없는 선을 어떻게 표현하겠어? 지금 이 칠판에, 그지? 못 그리니까 안 그린 거야. 근데 직선이라는 건 직진하는 선 맞아요. 끊임없이 펼쳐져 있는 선이 직선이야. 그러면 얘랑 비슷하게 반직선. 이거 좀 얘랑 비슷한데 느낌이? 반직선은 뭘까 그러면?
직선이 반으로 잘린
직선이 반으로 잘려져 있는 거? 한비는 어떻게 생각해?
어, 끊어지는
끊어지는 선? 얘랑 느낌이 비슷하지? 얘는 끊임없이 펼쳐져 있는 거고 얘는 반만 끊임없이 펼쳐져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얘는 끝이 있어. 반대쪽은 끝이 있고 반대쪽만 끝이 없는 거야.
아,
어. 봐봐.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돼. 어, 얘가 A, B 이런, 이런 점이 있어요. 이렇게. A, B. A, B. 내가 두 점 A, B를 기준으로 얘기할게. 직선이라는 거는 A, B를 지나서도 끊임없이 펼쳐져 있는 거야. 그 다음 반직선이라는 건 한쪽은 끝이 있어. 근데 한쪽만 끊임없이 가고 있는 거야. 진짜 말 그대로 반만 직선인 거지, 반만. 얘는 양쪽 다. 반만. 그럼 선분은 뭘까요? 선분.
끊임없이 양쪽 가고 있고 얘는 반만 가고 있고 그럼 뭐 나올 차례야?
둘 다
둘 다 끝이 있어요. 어. 그냥 완전 점과 점을 이은 딱 그냥 이거 선 있지? 그냥 이 자체가 선분인 거야. 그럼 얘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이거는 우리만 알아듣는 거고 얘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표현하고 싶잖아? 그러면 직선 에이비라고 말해도 되고 이건 근데 이거는 한국 사람들만 아는 거. 근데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다 수학을 배우지. 그래서 얘를 이렇게 쓰지만 직선 에이비 이렇게도 표현해. 이 표현이 더 많이 쓰일 거야. 어. 에이비를 지나는데 위에가 지금 직선 모양인 거야. 얘를 보고 아 직선이구나. 양쪽 다 끊임없이 가고 있구나 라는 표시구나 라는 거 알면 돼요. 알겠지? 그럼 반직선은 뭐냐면 말 그대로 반직선 에이비라고 말해도 되고 그 다음에 반직선 에이비 이렇게 말해도 상관없어요. 반만 직선. 여기는 끝이 있지? 여기부터 화살표지? 화살표 방향이 뭐냐면 끊임없이 펼쳐져 있는 거 화살표로 표현할 거야. 알겠지? 그 다음 얘는 선분 에이비. 그 다음 얘도 선분 에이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는 아예 화살표가 없죠? 왜냐면 점과 점 사이를 이은 그 자체가 그냥 선분이니까. 완전 끝이 있는 거, 양쪽 다. 얘는 반만 끝이 없는 거. 얘는 양쪽 다 끊임없이 펼쳐져 있는 선. 무슨 차이인지 알겠어요? 이해가? 한비 이해하니?
네.
다현이 이해하니? 음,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거예요. 잘 봐. 내가 얘를 직선 에이비라고 해도 되지만 직선 비에이라고 해도 돼? 될까요? 안 될까요?
네.
어, 틀려도 돼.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한비는? 다현이는? 될 것 같아? 다현이도? 왜? 한비 따라하는 거야? 아니야? 그냥 진짜 같은 느낌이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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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왜냐면 얘들아, 지금 내가 이 점을 기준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야, 직선 에이비나 직선 비에이나 모양이 다를까?
아니요.
완전 똑같겠죠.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끊임없이 가고 있는 직선이 직선 에이비나 직선 비에이나 완전 똑같아요. 어. 그 다음에 이거 해볼게. 선분부터. 그러면 선분 에이비랑 선분 비에이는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을 것 같아요.
같아요. 선분 에이비나 선분 비에이나 얘들아 모양이 달라지지 않겠지? 그치? 어. 얘들아 그 다음 반직선. 반직선 에이비랑 반직선 비에이는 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요.
천재인데? 눈치가 빠른 건가? 완전 달라. 얘들아 왜냐면 생각해봐. 얘들아 반직선이라는 게 이제부터 니네를 엄청 헷갈리게 할 건데 반직선은 반만 직선이지. 그치? 그래서 얘는 끝이 있는 애가 있고 끊임없이 가고 있는 애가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거야. 얘는 그러니까 시작점이 있고 가는 방향 쪽에 있는 점이 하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 반직선 지금 내가 에이비라고 표현한 거는 A에서 시작해서 B쪽 방향으로 가는 느낌이에요, 얘는. 근데 반직선 비에이는 그럼 시작점을 어디로 봐야 돼? B로 봐야지, 지금 얘는.
시작점이 B고 B고 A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야. A 방향으로. A 방향으로 이렇게. 그러면 얘랑 얘랑 똑같이 생긴 거예요, 지금?
아니요.
완전 다르게 생긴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직선 에이비, 직선 비에이는 똑같이 생겨서 전혀 문제될 게 없어. 누군 에이비로 불러도 되고 누군 비에이로 불러도 상관없어요. 근데 반직선은 달라. 반직선 니네가 뭘 찾아야 되냐면은 시작점이랑 방향까지도 구분 지어줘야 돼. 완전 다른 직선이 되어버릴 거니까. 이해됐어? 선분도 상관 있어요, 없어요? 순서 바꿔 부르는 거.
없어요.
상관없어요. 내 맘대로 불러도 돼. 선분 에이비, 선분 비에이 상관없어. 알겠지? 음. 반직선만 조심하면 돼. 이게 조금 헷갈리는, 많이들 헷갈려 하더라고. 시작점이랑 방향. 니네가 지금 얘네가 똑같아지려면 시작점이랑 방향이 같아야 된다. 이렇게 알면 돼. 알겠지? 그럼 반직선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 잘 봐. 선생님 문제 낼 거야, 지금. 이해를 했는지 못했는지. 이 정도만 할게, 이 정도만. 자, 반직선! 반직선 에이비랑 반직선 에이씨랑 같은 걸까? 같은 반직선일까? 다른 반직선일까?
같은
확실해?
네.
틀리면 어떡할래? <laughs> 틀리면 니네가 뭐 어떻게, 그지? 틀리면 어떻게 할 건 없어. 오, 같은 반직선이야. 오, 똑똑한 여학생 두 명 들어왔는데? 같은 반직선이야. 왜요? 시작점이랑 방향만 같으면 얘네가 완전 똑같이 생겼어. 지금 A에서 출발해서 B쪽 방향으로 간다는 뜻이에요. 그지? 그리고 얘는 무슨 말이냐면 A에서 출발해서 C쪽 방향으로 가는 거야. 근데 어차피 반만 직선이어도 반은 끊임없이 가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두 반직선이 똑같이 생길 수밖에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이렇게 물어볼게. 반직선 비에이랑 반직선 씨에이랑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아요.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같아요? 확실해요?
네.
틀렸어. 선생님, 반직선일 때는 구분 지어줘야 될 게 뭐랑 뭐라고 했지?
시작.
그렇지. 시작점이랑 방향. 그렇지. 시작점이랑 방향. 그럼 한비야, 여기서 얘네 둘은 뭐가 틀려진 걸까?
시작점.
그렇지. 시작점이 틀려진 거야. 시작점이 틀려지면은 모양이 달라진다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지금 반직선 비에이는 얘들 여기서 이렇게 가고 있는 거지. 반직선 씨에이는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엄연히 다른 직선이야. 방향은 같지. 근데 이게 완전히 똑같은 반직선이라고는 할 수 없다는 거야. 이해됐어요? 어, 이게 헷갈리지?
네.
어, 근데 니네 하나만 기억하면 돼. 아, 두 개만 기억하면 돼. 반직선은 시작점이랑 방향. 알겠어요? 음. 이런 얘기들이고, 그 다음에 두 점 사이 거리. 자, 두 점 사이 거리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할게요. 어, 좀 오늘은 좀 용어 설명이 많아. 내용이 좀 많이 들어갔나? 여기까지 괜찮아? 우리 그러면은 교점 뭐였지?
만, 만나 선.
점.
그렇지, 만나는 점. 네가 맞았어. 네가 틀렸고. 만나는 점. 왜 교가 들어가면 무슨 뜻이라고?
만.
만난다는 뜻이라고. 교선은 뭐예요? 교선은?
만나는
만나는 선. 그렇지. 그 다음에 직선은 어떤 선이죠?
그 사, 양쪽으로 끝까지 가는,
시작점, 아, 끝점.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시 머릿속에 정리해보자. 직선은 어떤 선이에요?
양쪽으로 끝까지 쭉
양쪽으로 끊임없이 가고 있는 선. 양쪽으로 끊임없이 펼쳐져 있는 선. 끝을 알아, 몰라?
몰라.
몰라요. 그럼 반직선은 뭐예요?
한쪽으로만 쭉 가는.
한쪽으로만 끊임없이 가고 있는 거. 반만직선. 중요하게 봐야 될 거 두 가지 뭐 있죠?
시작점과 방향.
시작점이랑 방향. 그렇지. 시작점이랑 방향이 같아야지만 같은 반직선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선분은 뭐예요?
끝이 나는 선.
어, 그냥 끝을 아는 선. 그냥 점과 점을 그냥 이은 직 그냥 선 하나. 끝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괜찮아? <laughs> 너무 많은 내용이 들어갔어? 한비 헷갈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현이 괜찮아? 어, 여기까지 거뜬해? 어, 알겠어. 괜찮아. 다행이다. 그 다음 봐봐. 두 점 사이 거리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이거는 되게 중요하다. 내용이 어려워서 중요한 게 아니고 약속한 거거든, 우리가. 수학자들끼리 약속한 거고 니네가 앞으로 그냥 어떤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고 하면 딱 이것만 구해주면 돼. 잘 봐. 어, 학교, 집, 여기 학교, 여기가 집이야? 그럼 내가 학교랑 집 사이의 거리를 구해달라고 했어. 근데 학교에서 집까지 가는 거리가 이것도 있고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렇게도 있다. 자, 일 번, 이 번, 어, 삼 번, 사 번 이렇게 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길이 있어. 근데 내가 학교에서 집까지 가는 거리가 얼마야 라고 만약에 수학에서 물어보잖아? 그럼 일, 이, 삼, 사 번 중에 뭘 거리로 칠까?
일 번.
어, 딱 느낌상 일 번이지? <laughs> 이, 삼, 사는 뭔가 이상하게 생겼지, 거리도? 일 번이야. 수학에서 만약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하잖아? 그러면은 정확히 표현하면 딱 그냥 이 선분이야, 선분. 이런 곡선들 말고 이렇게 휘어진 거 말고 가장 최단거리. 수학에서 거리를 구하라는 게 가장 짧은 거리를 물어보는 거예요. 가장 짧은 거리. 그러려면 얘들아 이렇게 꼬여진 선보다는 당연히 이런 선분 자체가 가장 짧겠죠. 그래서 수학에서의 거리는 최단거리, 이 선분을 의미하는 거야. 어, 만약에 니네한테 이런 수많은 거리들이 있어도 수학에서 거리를 물어본다면 선분의 길이만 구하면 돼. 선분의 길이만.
이해됐어요? 그냥 약속한 거야. 수학에서 약속은 외워야 돼. 어, 외워야 돼. 수학은 이해 과목인 것 같잖아. 근데 암기 과목이기도 하다. 진짜로. 반 이해했으면 외워야 될 게 너무 많아. 약속한 것도 많고 공식도 많이 나올 거니까. 알겠지? 어느 정도 외워, 외우는 것도 필요해요. 알겠지? 그리고 내가 니네한테 개념 설명을 지금 하잖아. 그리고 니네가 문제를 풀어볼 거 아니야, 다현아. 그치? 손 가만히. 응. 니네가 문제를 풀어볼 거 아니야? 그러면은 반도 안 풀릴 수도 있어. 아까 수빈쌤 수업하신 것도 그렇고 내가 오늘 수업한 것도 그렇고 개념을 쫙 다 들었잖아? 근데 문제가 반도 안 풀릴 수도 있어, 진짜. 근데 니네가 절대 바보가 아니야. 수학은 개념을 다 들어도 반만 풀어도 문제를 반만 풀어도 잘하는 거예요. 수학은 언제 실력이 느냐면 문제를 많이 풀어야 들어. 그럼 개념만 듣는다고 해서 니네가 모든 문제를 다 풀 수는 없겠지. 모든 문제 다 못 푸는 게 정상이야. 어, 그러니까 니네가 지금 이거 수업 듣고 문제를 풀 건데 모르겠다고 막 찍고 이럴 필요 전혀 없어. 모르는 게 정상이에요. 반만 풀 수 있는 게 정상이야. 아, 반도 못 풀 수도 있어, 솔직히. 그래도 막, 아, 나 왜 이렇게 바보 같지? 전혀 이럴 필요 없어. 지극히 정상이야. 그럼 내가 숙제를 내면 니네 어떻게 해오면 되냐면 열심히 풀어오면 돼. 열심히. 어, 빵점을 맞을 수도 있어. 그렇다고 혼나지 않아. 근데 빵점, 빵점인데 똑같은 빵점인데 안 풀어서 빵점을 맞는 거랑 진짜 열심히 막 내가 막 식도 쓰고 막 계산도 이것저것 막 썼어. 근데 빵점이 나왔어. 그럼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지. 그건 와서 배워야 되는 거지. 배우면 늘어. 안 건드리고 수업을 듣는 거랑 건드리고 수업을 듣는 거랑 완전 달라요. 알겠지? 그래서 빵점 맞아도 좋으니까 모든 문제를 다 읽어보고 다 생각해보고 그러고 풀면 돼. 찍지 말고. 이것만 지켜주면은 진짜 내가 네 수학 시, 눈, 니네 중이 때 시험 볼 때 백 점 맞게 해줄게. 그러고 싶지?
네.
그치? 어, 그러니까. 열심히만 하면 돼, 열심히. 알겠죠? 응. 갑자기 무슨 잔소리가 됐는데 <laughs> 어쨌든 이게 두 점 사이 거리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점이라는 게 나오는데 중점은 뭘까? 중점.
가운데 있는.
어, 가운데 있는 점. 음, 가운데 있는 점 말 그대로. 너무 쉽지, 오늘? <laughs> 가운데 있는 점이야. 그러면 A랑 B의 딱 가운데 있는 점이라는 건 뭐냐면 어, 여기 지금 길이랑 여기 길이랑 어때야 될까? 같아야 돼요. 완전 같아야 돼요. 그러면 내가 에이비의 길이를 내가 팔이라고 할게. 팔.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야, 팔 센티미터. 그리고 이 M이라는 게 중점이야. 딱 가운데점. 그러면 여기 길이는 얼마일까? 사 센티미터. 그렇지. <laughs> 너무 당연한 거 물어봤어? 아, 이거 중요하다니까, 은근히. 은근히 중요해. 그 다음에 이렇게 물어볼까? 아, 이건 너무 어렵나? 일단 여기까지만 얘기할게. 이게 중점이에요? 그럼 이렇게 할게. 그러면 이게 중점이면 삼 등분. 얘를 이렇게 삼 등분 했어. 근데 삼 등분 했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아? 뭔데?
하나를
하나를 세 개로 자른 거. 이 세 개, 이 세 개 다 만약에 이게 하나의 나무 토막이야? 그럼 이걸 내가 삼 등분 시켰어? 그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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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가 다 어떨까? 같아요. 그럼 만약에 전체가 구 센티미터야? 내가 이거 삼 등분해서 이렇게. 그럼 여기 하나 길이 얼마일까? 삼 센티미터. 그렇지. 여기 두 개 길이는 육 센티미터.
육
너무 당연해? <laughs> 그럼 이렇게 물어볼게. 아, 좀 어렵게 얘기한다. 전체가 구야? 내가 얘를 이 등분 했어, 이 등분. 여기 하나 길이 얼마일까?
사 점 오.
음, 이것도 쉬워? 어, 맞아, 맞아, 맞아. 딱 반이야. 이 등분이 딱 그냥 중점, 중점에 의해서 이 등분 되는 거지, 그지? 음. 그냥 이렇게 알면은 문제 풀릴 거야.
네.
안 풀려도 괜찮아요? 안 풀리면 어떻게 하면 돼?
가자요.
열심히
열심히 풀고. 그래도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물어.
물어보러 오면 돼. 틀리면 돼. 그리고 꼭 틀려오면 돼. 왜 틀리라고 하냐면 틀려야지 내가 또 본다? 오답이란 걸 할 거잖아. 근데 어 모르겠어. 그래서 오빠한테 물어보고 언니한테 막 물어봤어. 그래가지고 문제를 풀어서 냈어. 어쨌든 물어봐서 한 거니까 자기가 늘은 거 같잖아. 근데 절대 아니야. 혼자선 또 못 풀걸? 알겠지? 그러니까 물어보지 말고 그냥 쫙쫙 틀려오면 돼.
네.
진짜 괜찮아. 그러니까 학원 다니지. 진짜로. 응. 그런 내용들이고, 아, 선생님 너무 잔소리가 많지? 아, 첫날이라 그래, 첫날이라. 자, 그럼 이거 봐봐, 얘들아. 어, 사각뿔에서 교선이랑 교점 구하래? 얘들아, 교선이랑 교점이 뭐라고 했지?
만나는 선이랑 점.
만나는 선이랑? 그렇지. 그러면 얘들아, 지금 얘 입체도형이죠? 이 입체도형에서 만나는 선, 만나는 선, 뭐 있을까? 일단은, 그럼 이렇게 쉽게 얘기해줄까? 만나는 점. 여기서 지금 두 선들이 만나는 점, 뭐 있어요?
A, B, C, D.
A, B, C, D? 어. 왜냐면 잘 봐. 야, 이 선이랑 이 선이랑 만나는 점 여기 있잖아. 그죠? 그리고 이 선이랑 이 선이랑 만나는 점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점과 점이 만나서, 아, 그러니까 선과 선이 만나서 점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리고 면과 면이 만나서 만나는 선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A, B, C, D 맞아요. 지금 얘네가 다 만나는, 만나는 선들을 다 연결해 봤더니 A, B, C, D가 교점이네, 그냥. 그죠? 그러면은 교점은 이 입체 도형에서 뭐랑 같을까? 이 A, B, C, D 점 지금 이 도형에서 뭐야? 뭐랑 똑같아?
꼭지점.
맞아요. 꼭지점. 내가 만약에 니네한테 여기서 교점을 구하라고 하잖아. 교점? 근데 입체 도형에서 교점은 곧 꼭지점이야, 그냥. 완전 똑같아. 근데 똑같을 수밖에 없지. 만나는 점들을 다 세보니까 꼭지점이잖아. 그치? 그 다음 이번에 이렇게 물어볼까? 교선. 그럼 만나는 선은 뭘까? 만나는 선. 면과 면이 만나는 교선은 뭘까요, 여기서?
보선.
모서리. 맞아. 지금 이 에이비이라는 이 면이랑요. 그리고 이 에이이디라는 이 면이 만났잖아. 만나는 선 여기서 이 지금 이 두 삼각형이 만나는 선 어디 있어?
A,
에이이. 정확히 표현하면 선분 에이이. 선분 표시 어떻게 표시하는 거였더라?
양쪽으로 화살표
화살표?
이렇게 쭉 긋는
어, 그냥 쭉 긋는 거, 이거, 이거. 선분 에이이. 이렇게 표시하는 거였어. 어, 근데 모서리 맞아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모, 이게 지금 만나는 선이니까 만나는 선은 뭐라고 표현한다고 했지? 만나는 선.
교서.
그렇지, 교선. 이게 교선인 거잖아. 그죠? 또 교선이 또 어디도 있냐면 지금 이 면이랑 요 면이랑 만나는 교선 어디 있어요?
선분 B,
선분 비이, 아, 비에프, 어, 비이냐? 어, 비이. 어, 비이. 선생님 영어 해. 비이, 비이, 비이. 어. 얘도 지금 만나는 교선이죠? 그지? 어. 또 교선이 뭐 있을까? 한비 하나만 얘기해봐.
C, D.
씨디. 얘도 지금 에이씨디라는 애랑 비이, 비씨디이라는 애랑 만나는 선. 그지? 다현아 하나 또 뭐 있을까?
선분 B, C,
선분 비씨? 어, 얘도 분명히 지금 교선이죠? 어, 그러니까 다 세보니까 교선은 그럼 뭐랑 같더라는 거야? 도형에서의 교선은 모서리랑 같더라는 거야.
모서리.
그럼 여기서 교점의 개수랑 교선의 개수를 묻는다는 건 꼭지점의 개수랑 모서리 개수를 세달라는 거예요. 어. 그럼 여기서 꼭지점 몇 개 있어요? 꼭지점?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그럼 교점이 그냥 다섯 개인 거네. 여기서 교선은 몇 개 있어요? 교선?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그래서 모서리가 여덟 개고 교선이 여덟 개 똑같은 의미네. 이렇게 받아들이면 돼. 이해됐어요? 내가 왜 꼭지점을 세고 왜 모서리 셌는지 알겠어?
네.
음. 그런 게 다야. 자, 나왔다. 이 표시 뭐지? 이거, 이거, 이거?
반선, 반, 직선, 반직선.
반성? 반, <laughs> 반직선, 반직선, 반선?
반직선.
음, 비슷했어. 반직선, 반직선. 반직선 씨에이래. 그럼 어디서 시작하는 거예요?
C,
C에서 출발해서 어느 방향으로?
A.
A,
A 방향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거 맞아요?
네.
얘랑 똑같이 생긴 거 골라달래? 반직선 에이비. 같은 걸까, 다른 걸까?
다른
왜 달라요?
시작점이
시작점이 달라요.
시작점이 달라요? 시작점만 달라요?
방향도
방향도 달라요.
그렇지, 방향도 달라요. 어. 반직선 씨디.
달라요.
왜 달라요?
시작점과 방향이 달랐어요.
방향이 달라요.
시작점도 달라요?
아, 방향이
방향만 달라요. 그죠? 음. 반직선 씨비.
같아요.
같아요.
오, 잘 찾네. 왜 같아요?
어, 시작점이랑
방,
시작점이랑 방향이 같아서 그렇지.
방향이 같아요.
반직선 디비.
달라요.
왜 달라요?
시작점이랑 방향이, 아, 다 시작점이 달라서.
시작점이 달라요.
시작점이 달라서. 아니, 당연히 거의 외워서 계속 얘기하는 것 같은데 다르다고 하면은 시작점 다르고 방향 달라. 아니야. 아니야. 분명히 같은 게 지금 하나 있잖아. 방향 같잖아. 그 다음 오 번. 반직선 비씨.
달라요.
왜요?
시작점이 달라요.
시작점이랑 방향 달라요.
<laughs> 거의 뭐 맞아요. 정확한 이유였어.
오 번. 세 점 A, B, C 중에서 두 점으로 결정되는 직선의 개수. 자, 일단 쌤 이거를 먼저 얘기하겠다. 한 점이 있어. 한 점. 지금 내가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은 몇 개 그릴 수 있을까?
여러 개?
여러 개?
한 개.
한 개? 두 개? 내가 긋는다고 생각해봐. 내가 이 점을 지나는 직선 몇 개나 만들 수 있을까?
무한.
무한히? 다현이는?
오백 개?
오백 개? 무한히 만들 수 있어. 그지? 내가 이 점을 지난 직선이 몇 개냐고 묻잖아? 그럼 이, 진, 이 점을 지난 직선은 무수히 많아요. 그지? 니네가 한번 그거 봐. 얼마나 많이 생길 수 있겠어, 그지? 오백 개, 오천 개, 오만 개는 생길 수 있을걸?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아요. 음. 그럼 쌤 이렇게 물어볼게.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몇 개일까?
한 개?
몇 개?
한 개?
한 개? 한 비는?
무한.
무한히? 한 비가 긋는다고 생각해, 생각, 생각해봐. 두 점을 지나는 직선 몇 개 만들 수 있을까?
한 개.
한 비 한 개밖에 못 그릴 것 같아? 다현이는?
한 개.
한 개야. 한 개야. 니네가 긋는다고 직접 생각을 해봐. 내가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이거 말고 또 그릴 수 있어요?
아니요.
다르게 그으면 무조건 두 점은 안 지날 거 아니야. 그치? 어, 이걸 알고 있어요. 그럼 잘 봐. 여기서 에이비씨에서 두 점으로 결정되는 직선의 개수를 물어봤잖아. 그러면 두 점으로 만들 수 있는 직선 몇 개 있다고?
한 개.
한 개 있다고. 그럼 이렇게 하나 그릴 수 있고 이렇게 하나. 그죠? 그럼 내가 얘를 뭐라고 읽을 수 있냐면 직선 에이비라고 읽을 수 있다? 근데 내가 이렇게도 그릴 수 있잖아. 직선 에이비랑 직선 비에이랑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같아요. 그래서 그냥 내가 이걸 연결했지만 한 개로 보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이렇게도 연결할 수 있죠. 이렇게? 이것까지 또 두 개. 그 다음 이렇게도 연결할 수 있죠? 맞아요? 그럼 내가 지금 이 세 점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직선은 총 몇 개야?
세 개.
세 개. 그치? 너무 쉽지? 근데 막상 풀면 아닐걸? <laughs> 어쨌든 아는 대로만 풀면 되니까. 자, 어, 일 회 내용은 이게 끝인가? 음, 이게 끝이구나. 어, 그러네. 어, 그러면 우리 일 회를 풀어보자. 쌤 하나 더 나가면 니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오늘 뭔가 많이 한 느낌이지? 조금 더 적응되면은 두 개씩 나가든지 좀 많이 나갈 수도 있어. 알겠지? 지금부터 풀어봅시다. 아, 어.